오늘은 크리스탈 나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결정이 만들어지는 이유를 알아보고 다양한 결정에 대하여 알아봅시다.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주세요. 투명컵에 크리스탈 가루를 부어주세요. 뜨거운 물을 넣은 후 가루를 최대한 녹여주세요. 뜨거운 물은 항상 조심해야 하는 거 알죠? 크리스탈 씨앗을 컵 뚜껑에 끼운 후 나무 막대와 연결캡을 이용해 고정해주세요. 크리스탈 씨앗이 완전히 잠기도록 뚜껑을 잘 닫아준 다음 48시간 정도 기다려주세요. 기다리는 동안 화분을 조립해주세요. 48시간이 지난 크리스탈 씨앗을 꺼내어보면 반짝반짝 보석을 닮은 크리스탈 나무 완성! 생활 속에서 배우는 과학원리 사이언스데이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